이야, 웃긴다.
냠냠?
가지야. 아이고야, 너는 뭐 이걸 물끄러고 찼어?
아니, 먹인 거.
아우, 힘들어.
냠냠?
아우, 힘들어. 아우, 너무 크다, 진짜.
타이가.
오리고리 한 마리 해봤자 얼마 안 되네.
아, 동영상 찍다니까 왜 그래, 진짜. 냠냠?
타이가. 아이고, 잘 먹네. 밥을 주시오. 밥을 내놓으시오.
맛있어? 씹어. 냠냠? 냠냠? 다 먹었어? 애기 거 데피는 거야?
타이가. 타이가. 아이고, 이뻐.
아이, 좋아.
타이가. 아. <laughs> 타이가. 아이고, 좋아. 강호동 짜마.
두려울 필요 없어. 가라고.
씨름 선수. 타이가 다 먹었네. 응, 좋아. 다 먹었다.
왜 여기 있어요?
똥 싸?
소야, 나 비웃으려고 왔어요?
똥 싸? 아, 아이, 이뻐.
알고 있었으니까 그동안 실컷 비웃었겠네. 다 알면서
다 먹었어요?
다 먹었어.
나 등신 만들라고?
비웠어요.
아까 오래가 너무 생각도 안 해.
냠냠.
아니다, 아니다.